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의 그래프와 y는 2x 마이너스 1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자, 어떤 2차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1차 함수가 있대. 자, 만난다라는 거는 이제 교점 얘기를 하자는 거죠. 교점 얘기를 하려면은 교점에 대한 방정식을 세우시면 돼요. 그게 뭐냐? 지난 시간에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 라는 이 아이와 2x 마이너스 1이 같아지는 순간에 x좌표가 교점의 x좌표라고 했었잖아요. 내 말이 이해가요? 그럼 잘할 거예요. 자, 그럼 이 중에서 한 교점의 x좌표가, 이 x좌표라는 거는 이 방정식의 어떤 한 근입니다. 이해가죠? 이게 교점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이 아이의 근 한 개가 근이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이제 문제에서 준 거예요. 여기까지 돼요. 자, 근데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요 근을 보면은 얘는 무리수면서, 무리수근이라는 건 우리가 켤레근이 혹시 통하는지가 궁금하단 말이죠. 켤레근, 2 마이너스 루트 3의 켤레가 누구지?
2 플러스.
그지? 자, 이게 되고 싶으면, 이게 가능하려면 이 아이의 근이 얘랑 얘라고 우리가 판명할 수 있으려면은 계수가 다 뭐여야 돼? 2차 방정식의 계수가 다 뭐여야 되죠? 무리수 켤레근이 되려면 계수가 다 무슨 수여야 될게?
아, 유리수.
유리수가 돼야 된다잖아. 자, 유진이 이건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켤레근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무리수 켤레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허수 켤레근이 있는데, 무리수 켤레근이라는 거는 뭐 예를 들어 a 플러스 루트 b가 한 근이면 a 마이너스 루트 b도 세트로 이제 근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있겠죠. 이때는 뭐였냐면 이거 계수들이 다 무슨 수여야 된다고?
유리수.
그치, a와 b와 c가 유리수라면 가능해지는 거고요. 자, 이거는 다음에 쌤이 진도 나갈 때 다시 해줄 테니까 지금 그냥 외워요. 다음 a 플러스 bi가 한 근일 때 a 마이너스 bi도 다른 한 근이 되기 위해서는 이때는 이제 계수들이 다 무슨 수여야 된다고? 계수들이 다 무슨 수여야 돼 이게? 아, 이거 a랑 b랑 하면 안 되겠네. 헷갈리겠네. 이렇게 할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i고 알파 플러스 베타 i를 또 칩시다. A, B, C가 다 무슨 수여야 되게?
무리수?
뭔 소리야. 자, 그냥 여기 다 다시 합시다. 이거 근의 공식 쓰면 뭐예요? 이까지 찍히나? 봐봐. 2a분의 뭐예요? 불러봐요.
마이너스
플마루트
b제곱 4, 20.
이거잖아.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였다 치면은 여기서 이게 유리수라면 이것도 유리수.
실수.
그래! 이것도 유리수, 이것도 유리수, 이것도 유리수니까 루트라는 게 발생할 수 있는 공간이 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말고는 없어요. 여기서 어떻게 루트가 나와? 유리수라면. 이해가죠? 루트 머시기는 무리수잖아요. 아, 그러면은 전부 다 유리수라면 당연히 여기서 저 루트 베타가 발생을 했을 거고 그 앞에는 풀마가 있기 때문에 켤레근이 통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 i라는 건 뭐냐면 i라는 거는 루트 안에 음수가 있을 때 내가 쓰는 방법인 거잖아요. 그럼 뭐야? 이것도 실수고 둘 다 실수야. 셋 다 실수해야 되는 겁니다. 셋 다 실수면은 여기도 실수고 여기도 실수고 여기도 실수기 때문에 2a분의 마이너스 b 같은 경우는 i를 만들어낼 수 없는 숫자들이에요. 실수 실수니까 실수분의 실수면 실수겠죠. 그럼 뭐야? 저 i가 발생한 공간이 얘네란 얘기죠. 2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뭐야? 여기서 분명 허수가 만들어졌을 텐데 그 앞에 풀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쌍이 돼가지고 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조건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럼 일단은 여기가 무리수 켤레가 됐으니까 2 플러스 루트 3이 되는지 궁금하다고. 그럼 확인만 하면 돼. 계수가 다 유리수라고 주어진 건지. 그럼 얘가 뭐 x제곱 더하기 뭐 x 플러스 뭔지 봅시다. x제곱이고요. 넘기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x 되겠죠? 넘기면 b 플러스 1 되겠지? 는 0. 여기까지 되죠? 자, 1이라는 건 유리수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이 앞에 1이잖아요. 얘 되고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2라는 거는 유리수 AB에 대해서라며. 유리수 AB에 대해서라면 유리수에서 2 빼면 당연히 유리수 맞죠? 맞고요. 유리수에서 1 더하면 유리수 맞는 거예요. 아, 그럼 계수가 다 유리수네? 그럼 켤레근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근이면 얘도 다른 한 근인 거라고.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럼 나가 A를 구할 거야. 요 방정식의 근이 2 마이너스 루트 3이랑 2 플러스 루트 3이라고 두 개를 다 준 거니까 뭘 이용해야 되겠어, 얘나마?
근과계수.
그치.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면 되죠. 근 두 개를 줬으니까 내가 이거 아는 마당에 이 두 개를 풀고 싶으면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다 칩시다. 자, 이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고.
A, B,
두 근의 합은 계수만으로도 구할 수 있고요. 알파 베타는 뭐분의 뭐가 된다고?
A, B,
여기 있는 a분의 여기 있는 게 된다 했었죠. 자, 그럼 두 개 더 해봅시다. 얘네 두 개 더한 게 두 근의 합인 거잖아. 두 개 더하면 몇인 거예요?
4,
4죠. 4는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건 거라고. 이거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결국 a 플러스 2 되겠네. 그럼 a는 몇인 거야?
2구나. 자, 두 개 곱할 거예요. 2 마이너스 루트 3에다가 2 플러스 루트 3을 곱할 거야. 그럼 4 빼기 3이 되죠? 몇인 거예요?
1.
1이 되고 그건 얘분의 얘인 거니까 b 플러스 몇이 되는 거야?
1.
1이 돼서 b는 몇이 되는 거죠?
0.
그렇지. 그럼 a 더하기 b는 2가 되겠다, 맞죠? 괜찮죠? 오케이. 그래서 앞에 거를 이해를 하셔야 뒤에 것도 이제 잘 풀릴 거예요. 꺼봐.